가족이 함께 읽는 부활절 이야기, 40가지 성경 이야기. 예수님은 누구신가? 작가 로라 리치의 책을 번역한 유소희가 읽어드립니다. 이 저작권은 데이비드 시쿡과 독점 계약한 사단법인 기독교 문서 선교회가 소유합니다. 들으며 함께 읽고 싶은 어린이는 책을 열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4번째 날, 많은 사랑을 받으신 예수님. 누가복음 7장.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마태복음 3장 2절 말씀. 어느 날 시몬이라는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식사 자리에 초대했어요. 누군가와 식사를 한다는 것은 보통 당신이 친구라는 것을 의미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오셨을 때 아무도 예수님의 볼에 입을 맞추지 않았어요. 아무도 예수님의 먼지투성이의 발과 손을 씻어주지 않았고 아무도 예수님의 머리에 기름을 붓지 않았어요. 그 당시 사람들은 손님을 이렇게 맞이했는데 시몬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시몬은 예수님의 친구가 되고 싶지 않았어요. 오히려 시몬은 예수님의 감정을 상하게 하고 싶었던 거였어요. 모두 보고 있을 때 여인 한 명이 와서 예수님 뒤에 섰어요. 그 여인은 도시에서 죄인으로 알려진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지금 그녀는 바리새인의 집에서 비싼 향수 연고가 든 항아리를 들고 울고 있었어요. 여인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봤어요. 그녀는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을 구하러 오셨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심지어 그녀 같은 죄인들까지도요. 여인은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었고 예수님을 존경하고 사랑하기를 원했습니다. 여인은 시몬과 같은 사람들에게 나쁜 대우를 받은 적이 있었어요. 여인은 이제 예수님이 나쁘게 대우받는 것을 보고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씻겼습니다. 그리고 여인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말렸어요. 발에 입맞춤한 뒤 마침내 여인은 예수님의 발에 귀중한 향수를 부었어요. 아무도 믿을 수 없었어요. 시몬이 중얼거렸어요. 만약에 예수님이 진짜 예언자라면 이 여자가 얼마나 나쁜 죄인인지 알 텐데요. 예수님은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시몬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의 가르침 중 하나를 말씀하셨어요. 두 사람이 한 남자에게 빚을 졌어요. 한 사람은 많은 빚을 졌어요. 500데나리온이었어요. 다른 한 사람은 빚을 조금 졌어요. 50데나리온이었어요. 하지만 둘 다 돈을 갚을 수 없었지요. 돈을 빌려준 남자는 어떻게 했을까요? 남자는 두 사람에게 돈을 갚을 필요가 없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그들을 용서했어요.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물으셨어요. 두 사람 중에 누가 그 사람을 가장 사랑하겠느냐? 시몬이 대답했어요. 제 생각에는 가장 큰 빚을 진 사람이겠죠? 맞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나는 이 여성의 많은 죄를 용서하고 많이 사랑한단다. 그러나 자기에게 죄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용서를 거의 받지 못하고 너처럼 조금만 사랑한단다. 여인은 왜 예수님을 사랑했나요? 왜 시몬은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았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CLC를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